바이블인사이트 말씀의 맥락을 보다. 히브리서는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 믿음이 무엇인지 다시 묻는 책이다. 보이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 믿음의 본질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조용한 호흡으로 밝혀준다. 히브리서는 독특한 방식으로 시작한다. 옛적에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말은 단순한 역사적 회상이 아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선언하는 첫 문장이다. 이 책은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시대 속에서 교회가 믿음을 잃어가던 상황에서 기록되었다. 박해는 심해졌고 공동체는 흔들렸고 사람들은 믿음을 버리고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갈 유혹 앞에 서 있었다. 그때 히브리서의 저자는 선언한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신다. 하나님은 시대를 뛰어넘어 일하시는 분이며 과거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다. 히브리서는 들으라로 시작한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기 때문이다. 흔들리는 시대일수록 들려오는 소리는 많고 방향은 흐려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 모든 소리를 꿰뚫고 우리에게 찾아온다. 히브리서의 중심에는 한 인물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는 그분을 더 크시니, 더 온전하니, 더 나은 언약의 중보자로 소개한다. 백성의 죄를 위해 반복적으로 제사를 드려야 했던 대제사장들과 달리 예수님은 한 번의 제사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성전의 휘장은 찢어졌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던 모든 장벽은 무너졌다. 히브리서가 보여주는 예수님은 단순한 위로의 인물이 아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아시는 분, 시험을 당해 보셨으나 죄가 없으신 분, 그러면서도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분이다. 히브리서는 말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믿음은 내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이유 없는 은혜에 기대어 살아가는 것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이시기에 우리는 흔들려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신다. 히브리서는 우리의 믿음을 향해 강한 경고도 전한다. 출애굽한 백성들은 홍해를 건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지만 광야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히브리서는 그들의 이야기를 그대로 가져와 말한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믿음은 어제의 경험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다. 믿음은 오늘의 순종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마음을 닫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한 걸음씩 계속 걸어가는 것. 믿음의 길은 쉬운 길이 아니다. 하지만 히브리서는 광야의 백성을 예로 들며 말한다. 과거의 실패를 반복하지 말라고. 하나님보다 상황을 더 크게 보지 말라고. 믿음의 경고는 우리의 마음을 깨우는 은혜의 초대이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을 가장 아름답고 강력하게 표현한 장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문장은 단순한 문학적 정의가 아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현실을 붙드는 영적 시력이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아직 보지 못했지만 그분의 신실하심 때문에 미리 붙드는 확신이다. 히브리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소개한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사라, 요셉. 그들은 모두 약했고 흔들렸고 연약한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그들을 특별하게 만든 한 가지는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사실이다. 믿음은 현실 도피가 아니다. 믿음은 현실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것이다. 그래서 믿음은 절망의 순간에 가장 선명하게 드러난다. 눈앞의 상황이 희망을 주지 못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진짜 믿음이 시작된다. 히브리서 12장은 우리의 신앙을 경주에 비유한다. 믿음의 길을 오래 달리다 보면 피곤해지고 무거워지고 넘어지고 싶은 순간이 찾아온다. 저자는 이렇게 말한다. 우리 앞에 있는 경주를 인내로서 달리라. 그리고 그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한 가지를 말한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신앙의 핵심은 알수 어디를 바라보느냐 무이다. 우리가 문제를 바라보면 마음은 무너진다. 사람을 바라보면 실망이 찾아온다. 자신을 바라보면 한계를 보게 된다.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면 길을 잃지 않는다. 예수님은 우리가 걷는 길을 먼저 걸으셨고 십자가의 고통을 인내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을 향해 나아가신 분이다. 믿음의 경주에서 지치지 않는 비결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주님은 우리의 시작만 지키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다. 히브리서는 마지막에 이렇게 선언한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느니라. 세상은 흔들린다. 경제도, 관계도, 우리의 감정도, 심지어 우리의 믿음까지 흔들릴 때가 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나라는 흔들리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은 세상이 뒤흔들어도 무너지지 않는다. 히브리서의 결론은 단순하다. 흔들리는 것을 붙들지 말고 흔들리지 않는 것을 붙들라. 우리의 성공도, 명예도, 안정도 언젠가는 사라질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다. 그분의 약속도, 그분의 나라의 영광도 변하지 않는다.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보이지 않는 영원한 나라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히브리서 11:1. 보이지 않을 때 붙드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